네, 안녕하세요. 잼쌤입니다. 오늘은 곤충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비를 그리는 법 세 가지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비예요. 동그라미를 두 개 그려주세요. 약간 길쭉한 느낌으로 그릴 거예요. 그리고 나비 더듬이를 그려주세요. 네, 끝입니다. 여기에다가 노란색 나비로 한번 색칠해 주도록 할게요. 네, 노란색 나비 완성입니다. 네, 두 번째 나비는 삼각형을 이용해서 그려줄게요. 세모를 이렇게 두 개 그려줍니다. 그리고 더듬이도 직선으로 그려줄게요. 끝이에요. 이번 나비는 파란색으로 색칠해 줄게요. 네, 완성입니다. 네, 이번에는 배추잎 나비를 그려줄게요. 배추잎 나비를 그려주는데 먼저 동그라미를 두 개를 그려줍니다. 약간 이렇게 기울어진 느낌으로 그려줄 거예요. 하나, 그리고 반대쪽으로 하나 더 그려줄게요. 둘. 그 다음 동그라미는 아니고 아주 납작한 동그라미 느낌으로 요 밑에다 그려줄 거예요. 잘 보세요. 하나, 둘. 어때요? 나비 모양이 됐죠? 그리고 여기 더듬이를 그려줍니다. 배추잎 나비는 여기 이렇게 점이 있어요. 점도 색칠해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 배추잎 나비 완성이에요. 색칠 굳이 하지 않아도 좋아요. 만약에 예쁜 색으로 색칠하고 싶으면은 여러분들 알록달록하게 색칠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꿀벌을 그려줄게요. 꿀벌은 먼저 우리 전에 배웠던 나뭇잎 그리는 거 있죠? 활엽수 그리던 나무, 그 모양으로 그려줍니다. 됐죠? 그 다음 꿀벌 밑에 배를 그려주는데 끝이 뾰족하게 동그라미 느낌으로 곡선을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날개를 그려줍니다. 날개는 요 올록볼록한 부분이랑 배 부분 사이쯤에서 시작을 해서 동그랗게 그려줄게요. 하나 더 그려줍니다. 그 다음 더듬이를 그려줄게요. 그리고 꿀벌 배에는 줄무늬가 있어요. 이런 줄무늬. 그 다음에 색칠을 해주는데 털 같은 부분, 이거 뭐라 그러죠? 이 부분은 노란색으로 색칠해 줄게요. 그 다음 날개 부분은 하늘색으로 칠해줄게요. 다음 몸통은 주황색으로 칠해주겠습니다. 네, 귀여운 꿀벌 완성됐습니다. 네, 이번에는 사슴벌레를 그려주도록 할게요. 사슴벌레 몸통 먼저 그려줄 건데 잘 보고 따라하세요. 끝이 뾰족한 모양으로 하나 그려주고요. 이게 날개 부분입니다. 그리고 사슴벌레는 뿔이 있죠. 톱니, 이빨인가요? 뿔인가요? 아무튼 이렇게 그려주고요. 앞에 조그만한 입도 있어요. 다리. 네, 완성입니다. 사슴벌레는 보통 검은색인데 검은색으로 칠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파란색으로 칠해볼게요.
네, 사슴벌레 완성입니다.